책 읽는 것도 좋지만 그렇다고 책상에 앉아있기만 하지
를 체험해 보셨는데 어떠셨어요?
입학했을 때 어떤 걸 배울 수 있는지 미리 경험해봐서 좋았어요.
저희 동일미래과학고는 어떤 느낌이셨나요?
자유롭고 학생이 원하는 방향으로 밀어주는 느낌이라서 입학했을 때 어떤 느낌이겠구나 라고 생각하게 돼요.
체험해 보셨는데 어떠셨어요?
관심 있는 분야를 체험해볼 수 있어서 되게 좋았고 친절하게 알려주셔서 좋은 경험.
과학고에 오실 생각은 있으신가요?
네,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
하기 전에 먼저 영상을 하나 볼게요. 저에서 만든 영상이고요. 모델 언니들은 다
오늘 네일 아트 체험 부스를 해보셨는데 어떠셨나요?
선생님들께서 잘 가르쳐 주시고 하라는 대로 하니까 더 예쁘고 좋았어요.
저희 동일미래과학고에 오실 생각은 있으신가요? 감사합니다.
된 사람이니까 80점. 선생님 마지막 2장 다 걸러 들어가서 실제적으로 그걸 큰 공장에서는.
사람이 약간의 퍼스널 컬러도 있지만 AI로 원장님이 어떻게
오늘 원데이 바리스타랑 e스포츠 체험했습니다. 좀 오늘 뜻깊었고 재밌어가지고 만족합니다.
동일미래과학고에 오실 생각 있으신가요?
안 닫혀 있어. 그렇지, 이 정도 각도 좋아요. 그렇지. 다시 올려. 올려, 쭉 올려. 쭉 가고.
헤어 체험이랑 지금 스쿼시 체험하고 있어요. 엄청 재밌고 만족스러웠던 것 같아요.
원데이 바리스타 체험을 해보셨는데 어떠셨어요?
일단 초코라테를 만들어 봤는데 맛있어가지고 기분이 되게 좋았습니다. 학교에서 본 공고랑 직업체험 한마당에서 그 동일 미래과학고를 보고 왔습니다.
동일미래과학고는 어떤 느낌이셨어요?
약간 되게 편안하고 다들 친절해서 좋았어요.
저희 동일미래과학고 오실 생각 있으신가요?
네, 너무 오고 싶어요. 경치도 너무 좋아요, 여기.
감사합니다.
어디야? 쌤 열려.